안녕하세요. 저는 말에 관한 이야기를 올리는 1인 크리에이터 김설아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대입 자기소개 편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저희 구독자분 중에 제일 많은 분이 18세, 18살부터 24살까지가 제일 많아요. 의외죠? <laughs> 제일 많은데 저는 제 생각엔 그래요. 18살이신 분들이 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20대 이후 분들이 많이 볼 것 같은데 어쨌거나 혹시라도 한 분이라도 지금 고등학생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 평소와는 다르다는 거를 느끼셨나요? 네, 지금 줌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찍고 있는데요. 마이크도 제가 항상 따로 차는데 지금은 차지 않았고 컴퓨터 상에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보이스가 어떤가요? 요즘에는 면접이 비대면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비대면으로 했을 때의 느낌을 여러분께 그대로 한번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비대면 면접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일반적인 컴퓨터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 책상 의자죠. 네, 이런 의자에 앉아있게 됩니다. 이런 의자에 앉으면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흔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비대면으로 면접 보신다면 절대 하지 마셔야 될 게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몸 흔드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의자와 책상의 높이를 맞춰주는 게 좋은데 이런 의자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네, 지금 제가 조금 내려봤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모니터 받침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한 5,000원 정도 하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제 컴퓨터 밑에, 저는 노트북이라서 밑에 이렇게 받치는 거죠. 모니터를 올렸을 뿐인데 시선이 훨씬 편안해진 거를 느낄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올리자면 혹시 집에 이렇게 휴지곽 있으신가요? 휴지곽 위에 올려도 좋아요. 휴지곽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네. 시선이 이제 확실히 뭔가 비슷해진 느낌? 네. 그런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조금 만족스러운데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자, 전체적인 이 유튜브 각이 있잖아요. 그 유튜브 각 안에 내 몸을 맞춰주면 좋아요. 이 위에 요만큼 띄워놓고 네, 이 정도가 좋겠네요. 이렇게 띄워놓고 상체가 보이면 좋겠죠. 좀 여유롭게 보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의자 돌리지 마시고 상체 어깨 펴고 편안하게 앉아서 시선을 카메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내가 나오고 있는 이 화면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내 시선이 어때요? 면접관을 보는 것처럼 보이나요? 아니죠. 이렇게 나를 <laughs> 보면서 얘기를 하면 나는 편하겠지만 이 카메라를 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카메라를 보고 계속 얘기를 해야 이 비대면 면접에서는 상대방이 아, 나를 보는구나 라고 느끼기 때문에 카메라를 꼭 보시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조명을 전부 다 사무실에 갖다 놓고 저는 지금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명이 없어요. 지금 형광등만 켜져 있고 공부할 때 쓰는 이 공부 스탠드 있잖아요. 이 스탠드를 이렇게 제 얼굴을 살짝 비치게 해놨어요. 마이크예요. 저는 제가 영상 촬영할 때는 항상 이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이 마이크를 제가 한번 꽂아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일어서라 김설아입니다.
핸드폰 이어폰 마이크 있죠? 핸드폰 이어폰 마이크.
안녕하십니까? 일어서라 김설아입니다.
이어폰 마이크가 되게 좋죠. 잘 들리고. 내 목소리에서 마이크가 제일 가까워서 제일 잘 들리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는 이 컴퓨터에 연결했을 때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고 이 이어폰 마이크가 괜찮은데 문제는 이거예요. 치렁치렁한 거. <laughs> 이 치렁치렁한 게 조금 보기 안 좋아서 저라면 저는 그냥 이 컴퓨터 안에 내장돼 있는 마이크를 사용해서 말을 하는 그런 면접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께서 한번 이 마이크를 한번 비교해 보셨으니까 조금 다양하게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어떤 마이크가 나에게 맞는지 들어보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배경이에요. 여러분, 제 뒤에는 지금 이렇게 블라인드가 쳐져 있어서 약간 깔끔한 느낌이 있는데 이런 배경이 아니고 조금 어수선한 그런 뒤에 배경이 있으면 면접관들의 시선이 뒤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 되게 곤란하잖아요.
The question is, how do democracies respond to those scandals?
And what will it mean for
I would be surprised if they do. The
<laughs> 그러니까 이 뒤에 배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부터 자기소개를 하는 간단한 그런 꿀팁 공개할까 합니다. 제가 줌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화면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자, 대학 면접 자기소개하는 방법. 자, 비대면 면접일 경우에는 조명이 중요하고 카메라 위치, 뒤 배경, 마이크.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네요. 아, 까먹을 뻔했는데. 네, 이 소음 문제가 진짜 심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집에서 하니까 저도 모르게 편안해지잖아요. 그런데 컴퓨터를 켜놓고 핸드폰을 신경을 안 써서 막 벨이 울려요. 하필 면접 보는데 엄마한테서, 아니면 하필 면접 보는데 친구한테서 전화가 오는 겁니다. 아니면 카톡이 계속 와요. 카톡, 카톡, 카톡. 그러면 면접관들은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아, 쟤 뭐지? 면접 보는 자세가 안 됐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비대면 면접에서는 내가 핸드폰을 놓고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면, 아니면 핸드폰을 놓고 면접을 본다면 분명히 다른 어떤 소음들이 계속 들리지 않도록 차단해 놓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화면 다시 공유해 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진짜요. 예상 질문을 뽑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상 질문 저도 중요한 건 아는데 어떻게 뽑죠? <laughs> 써 있어요. 나에 대해서 알아야 함. 여러분, 대입 면접은요, 이게 있어요. 생활기록부. <laughs> 보셨나요? 생활기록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기록부를 보면 나에 대해서 정말 잘 알 수가 있어요. 준비하시면서 한번 뽑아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나에 대해서 쓰여 있는 이 생활기록부를 많이 읽어보고 이 안에 질문을 할 수 있는 거리들이 뭐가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예를 살짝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학적사항이 있는데 제가 검정고시를 보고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지금 대입 면접을 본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 왜 중학교는 검정고시를 받는지. 제가 출결사항이 있습니다. 출결사항이 있는데 개근을 했어요. 그러면은 질문이 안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꽤 많은 결석이 있어요. 그러면 왜 이 기간 동안 결석을 했는지 물어볼 수 있겠죠. 이거를 생활기록부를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나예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나. 남들이 바라보는 나기 때문에 이런 서류에 적혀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내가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적혀져 있지 않은 부분들 혹은 나와 다르게 적혀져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를 준비하고 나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학교, 내가 지원한 학교, 그리고 내가 지원한 학과, 그리고 내가 지원한 학과의 교수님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아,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laughs> 싶지만 사실 알고 있으면 좋죠. 자, 그래서 교수님이 쓰신 논문은 무엇인지, 어떤 책을 쓰셨는지, 그리고 그 과에 가면 어떤 것들을 내가 배우고 졸업 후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선배들이 진로 방향을 설정했는지도 알고 있다면 분명히 면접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자, 마지막을 볼까요? 모의 면접. 아, 이 부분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모의 면접. 여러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잖아요. 아, 내가 <laughs> 시뮬레이션 하는 거죠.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면접을 보고 면접관이 앞에 있고 내가 면접관한테 질문이 들어오면 이렇게 유창하게 말을 해야지 라고 상상을 해요. 그런데 막상 내가 그 어떤 예상 질문을 뽑아놓고 말을 입 밖으로 한 번도 안 꺼내고 아니면 내가 적은 거를 계속 읽기만 하고 외우기만 한 다음에 입 밖으로 한 번도 안 꺼낸 상태에서 면접을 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준비한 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그게 바로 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서 면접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러면 꼭 잊어버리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질문을 던지고 면접관이 돼서 내가 학생이 돼서 면접 자리에서 말을 하는 것과 똑같이 한번 면접을 해보고 말을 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부족했던 것들을 다시 적어서 다시 한번 연습하는 이런 과정이 진짜 진짜 중요해요. 내가 그동안 준비했던 그 모든 시간들을 아낌없이 다 풀어내고 오는 그런 면접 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요, 여러분을 응원하는 응원의 메시지 한번 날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내일은 더 나은 날을 꿈꾸며 자신감을 갖고 일어서라!